어, 제가 우리 동네에서 살고 있는데 우리 동네는 아주 예의와 예절을 중요시하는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또 그런 건물들도 있고 또 어른들도 아주 예의가 바르고 그러신 것 같습니다. 제가 배울 때 어떻게 배웠냐면 어른들이 오고 가실 때, 이웃들이 오고 가실 때 늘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마을을 오며 가며 어른들을 뵙고 이웃을 뵈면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아시는 분은 아유 목사님이시네요 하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웬 젊은 사람이 인사하니까 인사를 받아주는 분도 계십니다. 또 제가 어떤 분을 지나갈 때는 고개를 한번 숙이고 옆으로 앞질러 갈 때도 한번 고개를 쑥 숙이면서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라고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저는 예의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동네에서 어른들이나 이웃들이 참 저 사람 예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동네가 가지고 있는, 우리 지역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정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유교와 또 그런 전통들이 굉장히 철저하죠. 우리 학생들도 있지만 유교하면 예절과 예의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종교의 어떤 또 모습들도 있습니다. 논어에서 공자가 혹은 주자가 소학에서 또 자사가 대학에서 예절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교를 이야기할 때 예절의 종교다 그렇게 말을 해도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절, 예의가 무엇인가? 그것은 인격적인 대상에게 내가 존경의 마음을 가지고 정성을 다하는 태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이것을 뭐 영어나 또 이 서구권에서는 매너, 아, 저 사람 참 매너 있다, 에티켓, 아, 저 사람 참 에티켓이 있어, 어, 그렇게 이야기도 하죠. 그것은 일반적인 우리 사람들이 다 가지는 그런 마음의 자세여야 됩니다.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고 그 사람이 나이가 있던 나와 친구이건 혹은 나보다 나이가 아래이건 인격적인 대상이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내가 예의와 예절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누구를 믿는, 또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내가 상대하는 그 상대방이 인격적인 대상, 사람밖에 없어요. 근데 우리는 사람에게도 그렇게 인격적으로 대해야 되지만 또 인격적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신앙하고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들은 그 하나님에 대하여서도 사람에게 하는 예절과 예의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도 예절과 그리고 경외심을, 정성을 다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들이 어떤 인간에 대하여서 또 사람에 대하여서 예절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것이 기본적인 그런 마음인 것처럼 또 유교에서 이런 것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지만 유교나 혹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매너, 에티켓 혹은 예절, 예의 그 이상으로 우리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야, 기독교는 예의가 없어, 조상도 모르고 어른도 몰라, 이런 것이 아니라 얼마나 성경이, 얼마나 하나님이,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기독교 신앙이 예의와 예절을 중요하게 여기는가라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예의와 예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고 가장 높은 예절이 뭐냐면, 따라서 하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예절. 예, 하나님에 대한 예절은 뭐냐면 예배입니다. 예배. 오늘도 학습 세례 교육을 하면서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죠. 예, 물론 교회에서 주일학교 학생들을 가르치고, 예, 교회에서 전도도 하고, 네, 교회에서 또 교제도 하고 여러 가지 중요한 일들이 있습니다만은 교회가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은 예배인데 그 예배가 하나님을 향한 경외고 하나님에 대한 예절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아멘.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백성들에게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 너희 조상들이 저 강 건너편에서 저 애굽에서 하던 그런 우상 숭배나 그런 것들을 다 버려라. 나는 그리고 우리 집은 하나님을 섬기겠다. 너희들도 오늘 정해라. 우리가 섬겨야 될 분은 저 우상들이나 애굽에 있던 그 우상들이 아니라 하나님이다라고 여호수아가 선포하면서 너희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또 하나님, 하나님에 대한 예절, 이것이 예배라, 그렇게 신앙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하나는 사람에 대한 예절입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굉장히 존귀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함부로 대하면 안 돼요.
사람을 그냥 쉽게 쉽게 그렇게 대하면 안 되는 겁니다. 참된 예절의 마음이 내 중심 인격에서 우러러 나와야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꾸 나는 이 정도 나이가 있으니까 나에게 이만큼 대접을 해달라. 너희들이 나를 이만큼 인정해달라. 혹은 높은 자리에서 나보다 좀 나이가 어리고 나보다 좀 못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려고 하는데, 그런 것은 인격적이지 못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다. 그러니까 남을 대접하고 섬겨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내용입니다. 바리새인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 집에 예수님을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보통은 기본적으로 손님을 모시면 그 손님의 발을 씻어줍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은 샌들을 신고 다녔기 때문에 발에 먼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떠가지고 뭐 종이 씻어주든지, 진짜 귀한 분이 오면 주인이 직접 그 손님의 발을 씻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입맞춤, 이렇게 뺨을 댄다든지 하는 그런 입맞춤으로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못해도 자기 집에 있는 감람유, 그 기름을 그 손님의 머리에 발라줍니다. 높은 분이 오면 높은 분에 맞게, 또 자기가 편하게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손님이면 그런 분에 맞게 격식이 있고 그런 어, 지위에 따라서 대접하는 방법들이 다르겠죠. 그런데 가장 기본적인 것은 뭐냐면 무엇을 씻어준다? 발을 씻어준다. 그리고 환영의 인사를 하면서 입맞춤을 하고 그리고 기름을 발라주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 기본적인 예의, 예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의가 충만한 사람. 야, 나는 꽤 괜찮은 사람이야. 나는 우리 동네에서 제법 인정받고 존경받는 사람이야. 그런데 저 시골 출신, 저 나사렛 출신의 예수라고 하는 선생, 내가 한번 우리 집에 한번 불러보지. 저 사람의 수준이 어떤지 내가 한번 봐야지 하는 그 정도로 아주 간단한 생각으로 예수님을 초대한 겁니다. 예수님을 정말 귀한 분으로, 그리고 정말 존귀한 분으로 자기 집에 모시는 것이 아니라 저 시골 출신 저 촌뜨기 선생이 어느 정도 수준이 되는지 한번 보지 하는 그런 생각으로 그렇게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했다는 겁니다. 이 시몬의 생각에는 예수님이 조금 의심스러웠어요. 저 사람 저 좀 이상한데? 이 정도의 생각을 가지면서 예수님을 초대한 거죠.
그런데 여러분, 시몬이 생각하고 있는 혹은 그 집에 모여있는 그 보통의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 이상으로 우리 예수님은 굉장히 존귀한 분이십니다. 그때 한 여인이, 근데 이 여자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고 멸시받던 여자였습니다. 근데 이 여자가 굉장히 귀한 향유를, 옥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저의 딸이 아빠, 옥합이 뭐예요? 옥합은 그릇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목이 긴 그런, 우리말로 하면 뭐 도자기처럼 생겨있는 그런 그릇입니다. 거기에 담겨있는 게 중요합니다. 향유가 들어있습니다. 노동자의 일 년 연봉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연봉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노동자가 일 년을 일해야 벌 수 있는 그런 귀한 수입 향유를 그 병에 담았는데 이 여인이 그것을 깨뜨렸어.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으며 눈물을 흘리며 그렇게 예수님께 헌신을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집주인이었던 이 시몬이 했던 것과 얼마나 비교가 됩니까? 여러분, 이 시몬은 잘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지역에서 유지입니다. 동네에서 꽤나 발언권이 있는 사람이고 길거리 돌아다니며 사람들이 존경하고 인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기 집에 찾아오신 그 존귀한 예수님께 기름 하나 발라주지 아니하고 예수님 발에 물 한 방울 씻어드리지 아니하고 그냥 의심하면서 저 시골뜨기 한번 집에 모셔보지, 이 정도 생각밖에 안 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을 보십시오. 앞에 시몬과는 비교되지 아니하는 낮은 그리고 천한 혹은 멸시받는 사람들이 저 여자 저 여자 죄인이야 라고 할 정도의 그런 여자였는데 자기의 가장 귀한 것을, 노동자의 일 년 연봉을 우리나라 말로, 나라 말로 하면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의 그 귀한 향유를 깨뜨려서 주님의 발에 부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낭비이죠. 누가 예의를 갖추었습니까? 바로 이 여인입니다. 이 시몬은 저 여자가 누구지? 잘 몰랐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는 그 집에 있는 어떤 사람보다, 그리고 지금 저 예수님께 뭐 거룩한 낭비를 하고 있는 그 여자와는 비교가 되지 아니하는 굉장히 자기 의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여자를 받아들이고 그 여인을 인정해 주니까 이 바리새인 시몬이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나는 이 집에 있는 그 누구보다 그리고 저 여자보다 월등한데, 의로운 사람인데 저 예수 선생이 저 여자를 칭찬할 때에, 그리고 시몬이 가지고 있는 숨기고 있었던 그 죄를 지적할 때에 이 시몬이 불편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 여자를 용서해 주고 사랑해 주셨지만 바리새인 시몬은 그 은혜를 누리지 못했습니다. 여기에서 빚을 탕감해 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이것을 오늘날 돈으로 하면 얼마가 된다라고 어, 다 표현을 정확하게는 못하지만 적어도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것을 쉽게 말씀드리면 십팔억과 십오만 원입니다. 십오만 원. 어떤 사람이 빚을 졌습니다. 그런데 십팔억이나 되는 엄청난 빚을 졌는데 이걸 털어주고 탕감해 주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큰 탕감이고 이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던 십팔억이나 되는 이 빚을 탕감받았어요. 그러면 너무 감사하죠. 막 절을 몇 번을 해야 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내 마음에 있던 빚의 그 모든 빚과 부담감들이 완전히 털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기분 좋게 나오는데 자기한테 십오만 원 빚진 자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을 잡고 막 죽이겠다고 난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를 하면서 이 바리새인 혹은 오늘날 우리들, 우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꾸 평가하려고 합니다. 분석을 하려고 합니다. 바리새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예수가 누구지? 저 시골 촌뜨기 저건 누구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고 경배와 찬양을 받으실 분이라고 생각하지 아니하고 그분에 대한 최고의 정성과 경외심으로 그분에 대한 예절을 가지지 아니하고 그분을 환영하지도 않고 그냥을, 그분을 그렇게 대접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여인을 보십시오. 누가 이 여인을 사랑합니까? 죄 많은 여인인데 그 여자를 볼 때마다 사람들이 막 손가락질하면서 저 못된 여자, 저 죄 많은 여자 하는데, 근데 이 여인은 알았습니다. 예수님만큼은 죄 많은 나를 알아주시고 예수님만큼은 나를 받아주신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식사하시는 그 자리에, 남자들이 모여있는 그 자리에 유대인 여자가 가서 기름을, 향유를 붓고 머리칼로 예수님의 발을 닦으며 눈물로 그분을 섬기고 있는 겁니다.
어, 옛날 우리 어른들은 남자 밥상이 따로 있었죠. 아버지 먹는 밥상, 또 아들들 먹는 밥상, 그리고 여자분들 할머니나 어머니는 밥상 위에 밥도 올리지 못했죠. 저 바닥에 그냥 해가지고 밥을 들고. 이천 년 전 유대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자들이 밥을 먹는 자리에 여자가 들어와서 이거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어디 여자가! 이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여러분, 그 자리에 사람들이 무례하게 생각할 겁니다. 이 예절도, 예절도 모르나? 이 여자가 매너도 없네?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그 여인을 향하여서 사람들이 그런 나쁜 마음들을 가지고 못된 마음들을 가졌을 때에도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예수님께 나온 여자에게 용서와 은혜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여자의 그 지친 마음을 보셨어요. 얼마나 힘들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얼마나 그 자신의 죄 때문에 힘들어했을까? 그 마음을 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여인을 은혜로 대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평안히 가라. 평안히 가라. 이 여자가 지금까지 평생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뭐냐면 죄 문제입니다. 죄 문제. 사람들이 자기를 계속해서 죄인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과거에 지었던 그런 많은 죄가 있겠죠. 허물들이 있겠죠. 근데 예수님은 그 여인을 평안히 가라라고 하면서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분명히 이 여자가 죄가 있습니다. 근데 그 여인은 그 죄로 인하여서 늘 마음 아파하면서 심령이 더욱더 가난해지고 또 가난해지고, 그래서 자기를 용서해 주시고 받아주시는 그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더욱더 깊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절박함으로. 예수님, 나를 맞이해 주십시오. 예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깊은 사랑과 헌신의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왔고, 예수님은 이 여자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 그 죄의 문제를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이 세상에 누가 죄를 용서해 줄 수 있습니까? 이 세상에 누가 이 죄 문제를 처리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 밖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오래전에 교황이 총격 사건을 당했습니다. 교황이 총을 맞았어요. 근데 이 교황이 총에 맞아서 무슨 일을, 무슨 말을 했냐면, 오 마리아여 나를 구원하소서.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의 어머니지만 그도 그녀도 죄인입니다. 누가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까? 교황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오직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이 예수님, 이 여자의 죄 문제를 깨끗하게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평안해질 수 있는 거예요. 평생에 이 여인에게 짓눌렸던 그 죄 문제가 풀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것이 많은 사람, 하나님께 사랑을 많이 받은 사람은 남들에게도 은혜를 베풀고 남을 사랑해 줍니다. 그런데 사랑을 받은 일이 없고 용서함을 받은 일이 없고 은혜를 받은 자, 받은 일이 없는 자는 아주 인색하게 사랑해 주지도 아니하고 용서해 주지도 아니하고, 그래서 사람에게 대하여서 하나님에 대해서 예의가 없고 무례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고 헌신하는 것은 받은 은혜가 있을 때 자연스럽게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어떤 것으로 주님을 만족시켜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기 위해서 사랑하고 헌신하며 어, 무엇을 드린다. 이거 이방인들이 우상에게 드리는 것과 그렇고 뭐 많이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 부족해서 뭐 더 달라 그런 분이 아니지 않습니까? 너에게 몇 천만 원, 몇 억을 달라 그렇게 요구하시는 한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감사함으로 드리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이러한 예절의 종교입니다. 조상 제사도 모르는 아주 예의 없고 버릇없는 사람들이라고 세상 사람들이 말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기독교인들은 굉장히 예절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예의와 예절이 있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렇게 아름다운 소문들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교회는 그런 교회입니다. 예의 있는 성도, 예의 있는 크리스찬들. 기본적인 그리스도인의 예의를 가지십시오. 은혜가 떨어지는 교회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무례합니다. 예의가 없습니다. 성도님 서로서로에 대해서 예의를 갖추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분이, 내가 마주하는 그분이 나이가 어린 사람이라도, 내가 늘 친하게 지내는 분이라고 할지라도 항상 기본적인 예의는 특히 여러 사람이 모여 있는 곳에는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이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대할 때 함부로 대하시던가요? 굉장히 인격적으로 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노니. 하나님은 그냥 강하시고 능력이 많으셔서 우리가 마음의 문을 안 열면 문을 때려 부수고 들어와 가지고 우리 목을 붙잡고 흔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격적이신 분, 우리의 마음을 두들기고 우리가 스스로 마음의 문을 열기까지 기다려 주시는 분이시죠. 우리를 대할 때 하나님은 절대 함부로 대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를 굉장히 인격적으로 존중해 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 만나든 혹은 자주 만나든 간에 그분을 대하고 혹은 그분을 상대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혈기로 그분을 대한다든지 또 그분을 무례하게 그분을 무시하면서 상대하지 말고 무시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의 모든 성도들은 항상 상대방에 대하여서 인격을 존중하고 예의를 다하는 그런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이 년 전이었던가요? 제가 토요일 날 좀 늦잠을 잤습니다. 피곤하니까. 예, 피곤하니까. 예, 늦잠을 잤는데 사실 그, 그렇게 자면 안 되는데 피곤했던 것 같아요. 근데 아홉 시에 전화가 왔습니다. 제가 이름은 안 밝히겠습니다. 딱 보니까 누구누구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가 이제, 이제 마치 자다가 안 일어난 것처럼 목소리 <clears throat> 하고 나서 여보세요. 그러니까는 목사님 저 누구입니다. 우리 교회 청년이거든요. 어 그래. 어. 음, 음, 목소리 하면서 이렇게 어 그래. 어, 왜? 목사님 잤어요? 아니 아니 어, 왜 왜? 빨리 말을 좀 돌리려고. 사실은 자다 일어났는데. 그러면 알아야 되잖아요. 아, 목사님께서 좀 주무신 것 같지만, 아 그래요 목사님. 에, 그런데 자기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목사님 잤죠? 잤죠? 뭐 이러는 게 자꾸. 그게 아, 참 난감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해봐. 왜? 아, 우리 출발하는데요. 목사님 잔 거 맞죠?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하, 좀 예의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왜 이러지? 아, 참 이름은 밝힐 수가 없지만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가 어, 그래 알겠어 태웅아 하고 이제 전화를 끊은 적이 있습니다. 어, 영어 성경에 보니까 에, courteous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courteous. 이 말이 뭐냐면 궁중에서, 법정에서 쓰는 말이거든요. 예절할 때. 이번에 헌재에서 할 때 여러분 다 사람 그, 그 헌재 재판관들이 착 나오면 그 사람들이 다 일어섰잖아요. 그리고 헌재 재판관들이 앉으면 방청석에 있는 사람들이 앉아요. 이게 다 기본적인 예절이거든요. 궁중에서도 법정에서도 기본적으로 지켜야 될 예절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에 대한 예절, 아까 제가 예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성도들끼리도 기본적인 예의와 예절, 그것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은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예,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옷을 단정하게 입고 준비를 하는 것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에 대하여서 예배, 그리고 성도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 대하여서 혹은 우리 이웃들에 대하여서 예수의 옷을 입고 그들에게 예의와 예절을 다할 수 있는 그런 인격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가 하나님에 대한 예절, 경외심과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정성을 다하는 그런 저가 되게 해주시고, 또 사람에 대하여서, 또 우리 성도들에 대하여서, 교회에 대하여서 어, 무엇보다도 이 여인이 자기의 모든 것을 들여서 주님께 사랑과 은혜로 다가갔던 것처럼 나도 그렇게 되게 해주십시오. 한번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나의 가장